금요 새벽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기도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올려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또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시작해 하셨사오니 하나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서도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시종을 주님만 의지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오늘은 성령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모두가 처한 환경이 다 다릅니다. 하지만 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은 모든 사람들이 최소한 동일한 어떤 영향권 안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더 좋다, 아니다라고 말할 수 없는 동등한 입장에 있는 거죠. 이 땅에 살아갈 때 어려움이 우린 안 찾아왔으면 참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믿는 성도들에게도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그런 순간이 찾아오면 성도도 또 당황하고 우리의 삶의 해석에 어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어, 어려움이 찾아온다는 것은 어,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대화, 대화를 이어오고 계신데 이 나누는 대화가 어, 사뭇 진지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떠나고 나면, 내가 떠날 텐데, 내가 떠나고 나면 세상은 너희를 미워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생각보다 심하게 미워하고 심하게 공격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근데 제자들이 이렇게 물어보죠. 아니, 왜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라고 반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지금까지는 나와 함께 있었으니까 너희들이 잘 못 느꼈지. 내가 어, 무엇이든지 함께 있었기 때문에 다 괜찮았지만 내가 떠나고 나면 너희들은 심한 고난과 고생이 시작될 것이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실 예수님이 떠나신다고 제자들에게 여러 번 힌트를 주셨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디로 떠나는지에 관해서 관심이 없었습니다. 사실 제자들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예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신 것이 사실이었고요. 예수님과 함께 있음으로 그들은 행복했고 평안했고 당연히 예수님이 의지해야 할 대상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떠나신다라는 것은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궁금하지도 않았죠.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떠나신다고 너무 진지하게 말씀을 하시니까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혼란스러워지고 마음속에 근심이 가득 차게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더군다나 세상이 미워하는데 아주 심하게 미워할 것이라고 어려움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니 그들은 당황할 수밖에 없었죠. 예수님이 떠나신다고? 그런데 예수님은 계속 말씀하십니다. 그래, 내가 떠나야 너희들에게 유익이다. 비록 심한 고난이 찾아오고 어려움을 당한다 해도 내가 떠나야 너희들에게 좋은 거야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왜 예수님이 떠나셔야 제자들에게 유익이 될까요? 그것은 그래야 성령이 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칠 절 말씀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예수님이 떠나셔야 성령이 오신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오셔야 모두에게 유익하게 되는 것이고 제자들에게도 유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에 대한 사람의 생각은 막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영어 성경을 보면 when he comes, 성령은 하나의 에너지가 아닙니다. When he comes, 하나의 힘이 아니고 능력이 아니고 성령님은 한 분 인격이 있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지정의가 갖추어진 옳고 그름을 정확하게 알고 파악하실 수 있는 인격이 있으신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예수님이 가시면 이 성령님이 오시는데 이 성령이 오셔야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뭐가 유익이 될까요? 성령이 오시는 유익은 성령이 오셔서 세상을 책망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팔 절 말씀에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 책망하신다. 죄라는 것은요, 어, 과녁에서 벗어난 것을 죄라고 합니다. 중앙을 맞춰야 되는데 그것에서 벗어난 게 다 죄다. 즉 우리의 삶은 예수님께 정확하게 맞추고 살아야 되는데 정확하게 예수님께 맞추고 살지 않은 모든 삶은 죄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예수님께 정확히 맞추고 조준되지 않은 삶이 죄라고 우리를 지적하시고 세상을 책망하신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알게 하신다라는 거죠. 자, 예수님은 이제 떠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잘 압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셔서 육신으로 계실 때에는 우리 모두가 제자들이 당연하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었죠. 예수님의 육신이 보이지 않는 순간 그때도 믿을 수가 있을까요? 세상의 원리는 보여야 되고 증명되어야 믿는 것인데 예수님이 떠나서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는 것, 그것을 바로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착하게 사는 것을 의라고 하는 게 아니라 바로 보이지 아니하시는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나가는 것을 의라고 하는 거죠. 이 예수님을 믿는 게 의인데 그것을 믿지 못하는 세상을 책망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은 우리가 예수님이 육신적으로 보이지 않음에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성령께서 세상의 힘으로 사는 세상의 왕들이 이미 심판을 받은 것처럼 이 땅에 분명한 심판이 있음도 어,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것을 바로 세상을 책망하신다라고 어, 표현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은요, 막 꾸짖고 지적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위로의 성령이시고 진리의 성령이시다.
그래서 성령님이 오시면 우리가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진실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진실을 알려주시는데 그 진리의 잣대를 대주시는데 그 진리의 잣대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입니다. 즉 성령이 오셔서 하시는 말씀은 우리를 깨닫게 하는 것은 오직 진리이신 예수님의 것으로만 한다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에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어떤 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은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우리가 예수님을 잘 알 수 있도록 깨닫게 해주시고 설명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것이 뭘까요? 우리가 예수님 하면 생각나지요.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십자가에 대한 순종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낮아지심, 모든 인류를 구원하신 주님의 여정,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영광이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오셔서 우리가 바로 이렇게 살게 하시고 이것을 따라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이 우리에게 유익되는, 유익되게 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말씀을 듣고 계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성령의 사람은 예수님을 깊이 깨닫게 됩니다. 성령의 사람은 예수님처럼 살고자 하는 마음이 마음속에 생기게 됩니다. 왜? 성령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며 받는 영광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인 것을 알게 됩니다. 이것이 깨달아지는 사람들은 성령의 가르침을 받고 있는 성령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지금은 좀 혼란스러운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이 이렇게 혼란스러우면요, 우리의 영성을 흔드는 일들이 생기고 우리의 영성을 흔드는 거짓된 이론들이 나오고 어려움도 많이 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성령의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흔들림이 없어야 합니다. 왜? 성령께서 진리의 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인 것을 알게 하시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오늘 본문에는 비록 어리숙해 보였지만 훗날에 이 제자들이 바로 세상을 뒤집어 놓는 어떤 어려움과 흔들림 속에서도 예수 이름을 꼭 붙잡는 성령의 사람들이 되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흔들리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어떤 어려움에도 어떤 환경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고 모든 상황 속에서 승리하는 성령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 상황에도 어떤 어려움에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결코 흔들림 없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고요. 오늘은 또 주말 사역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내일 토요 새벽 예배, 주일 예배, 모든 말씀과 교육부 홀리웨이브, 주어진 말씀 사역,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게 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한 후에 개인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